안녕하십니까, 박차장입니다. 78회 1일차 2과제 풀이하겠습니다. PBAB 각각 A회, B회 입력 후 PBC로 램프 제어가 시작됩니다. 자, 이때 AB의 설정값은 1에서 5까지 설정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지문에 A 설정값이 B 설정값보다 더 커야 된다고 나와 있는데 해당 부등호 조건이 입력 제한 조건인지 동작 조건인지는 정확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 부등호 조건을 동작 조건으로 바라보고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A 설정값은 램프가 제어되는 범위를 나타내고요. B 설정값은 램프가 점멸되는 범위를 나타내게 됩니다. 자, 램프 제어가 시작되면 기본 동작 사항은 PL, A, B, C, D, E 순으로 1초 간격으로 순차 동작이 실행되고요. 해당 동작은 A 설정값까지만 실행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PBA가 3회 입력되었다면 자, PL, A, B, C까지 3번 순차 동작되고 5번 입력되었다면 PL, A, B, C, D, E까지 5개의 램프가 순차 동작되게 됩니다. 자, 그 다음 B 설정값은 점멸 범위를 나타내는데 B 설정값이 1회만 입력되었다면 PLA만 점멸되고 3회 입력되었다면 PL, A, B, C까지 3개의 램프가 1초 간격으로 순차 점멸하게 됩니다. 타임차트 설명은 간단하게 하고 프로그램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PBAB로 A 설정값, B 설정값 입력해주고요. 각 설정값은 5회까지만 입력 가능해야 되기 때문에 부등호 조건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동작 조건. 자, 각 설정값이 0보다 크고 그 다음 B 설정값보다 A 설정값이 더 클 때 자, 동작 조건 만들어 주겠습니다. 동작 조건 성립된 이후에 PBC로 자, 램프 제어 시작하겠습니다. 자, 램프 제어는 1초 간격으로 순차 동작되기 때문에 자, 먼저 1초짜리 타이머 하나 만들어 주고요. 타이머 앞에 B접점에 병렬로 INCP 자, D30, 이 D30으로 램프를 점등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램프 제어가 시작되면 자, INCP D30이 1이 되고요. 타이머 접점이 on off 될 때마다 1씩 추가해서 증가됩니다. 자, 그럼 PLA, B, C, D, E 순으로 1초 간격으로 순차 점등이 되겠죠. 자, 이 순차 동작은 A 설정값까지만 진행돼야 되겠죠. D30의 값이 A 설정값까지만 올라가지고 더 이상 증가되지 않도록 interlock 조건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램프 점멸 조건 입력하겠습니다. 램프 점멸 범위에 포함된 램프는 1초간 점등된 이후 소등돼야 되겠죠. 그리고 소등 동작 또한 1초 간격으로 실행됩니다. 자, 여기 1초짜리 타이머가 있으니까 이 타이머 접점을 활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D40번으로 자, 램프를 소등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D30 같은 경우에는 램프 제어가 시작되자마자 바로 1이 되지만 D40번 같은 경우에는 1초가 경과하여 타이머 접점이 on 될 때 1씩 증가하게 되겠죠. D30은 1, 2, 3, 4, 5, D40은 0, 1, 2, 3, 4, 5로 증가됩니다. 자, 그럼 D40의 값이 1일 때 PLA가 소등되고 2일 때는 B, 3일 때는 C까지 1초 간격 순차 소등되도록 만들어주면 되겠죠. 자, A 설정값과 마찬가지로 B 설정값도 범위가 있습니다. 자, 소등 범위는 B 설정값까지만 진행되면 되겠죠. 소등 동작은 자, B 설정값까지만 실행돼야 되니까 D40의 값이 B 설정값과 같아지는 순간 더 이상 증가되지 않도록 interlock 조건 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자, 이 과제 램프 제어 조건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타임 차트랑 동일하게 입력하겠습니다. PBA 3회, PBB 자, 1회 입력하겠습니다. 자, M11번 자, 램프 제어가 시작되면 D30의 값은 1이 되고요. 1초 간격으로 1씩 추가해서 증가해 나갑니다. 자, 그럼 PLA, B, C까지 1초 간격으로 순차 점등되고요. D30의 값이 3이 되는 순간 자, interlock 조건이 걸리면서 순차 동작이 멈추게 됩니다. 자, 그 다음 D40번 소등을 보시면 램프 제어가 시작되고 1초가 경과하여 타이머 접점이 ON 될 때 자, 1씩 증가해 나가고요. D40이 1이 되면 PLA가 소등, 2가 되면 B, 3이 되면 C까지 1초 간격 자, 순차 소등이 실행됩니다. 자, 이 순차 소등은 B 설정값까지만 실행되어야 되기 때문에 D40 앞에 interlock 조건을 걸어줬었죠. 그래서 D40과 D20의 값이 같아지면 더 이상 증가되지 않고 멈추게 됩니다. 자, 동작이 끝난 다음에는 SSC 초기화 입력이 들어가기 전까지는 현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야 되겠죠. 자, 그 다음 차트 두 번째 조건으로 테스트 하겠습니다. 자, 5번, 3번. 자, 그럼 PL, A, B, C, D, E까지 5개 램프가 자, 모두 다 동작되고요. PL, A, B, C는 1초 간격 순차 점멸, PLD랑 PLE는 계속해서 점등을 하게 됩니다. 자, SSC도 초기화지만 이과제 동작 조건이 성립되지 않더라도 초기화가 되어야 되겠죠. A 범위까지 1초 간격 순차 점등, B 범위까지 1초 간격 순차 소등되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78회 1일차 문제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